자, 아, 올라가죠, 올라가죠.
결국은 밀려요.
이거 못 뚫습니다, 박대만 선수.
네.
이런 상황에서 어택당이라뇨!
네. 파이널을 봐야 되거든요. 이미 한빛 그랜드 파이널 진출했으니까요. 지금부터 비교적 시대로 구분되는 선수들이 네네 에이스도 잘 잡을 수 있을 만한 그런 3라운드를 만들어야 됩니다. 한빛은. 경기 시작됐습니다. 먼저 한빛 박대만 선수입니다. 3시. 한빛의 박대만 3시고요. 다음은 SK텔레콤의 임요환 선수의 진영입니다. 12시. 자, 임요환의 첫 경기 출전 말씀드린 바와 같이 진짜 SK텔레콤 발등에 불 떨어졌어요.
네, 아마도 이제 뭐 그 시청자분들의 어떤 팬들의 입장에서는 바로 이러한 SK텔레콤 T1의 강수를 원했던 거죠.
네.
아, 예.
강수를 써야 돼요, 지금 SK텔레콤은요.
이게 이제 또 그 많은 분들이 걱정하시는 것 중에 하나, 이러면 선수들만 혹사되고 선수들이 경기에 집중할 수 없기 때문에 좋은 경기 못 보여주고 이러면은 또 지게 되면서 악순환이 계속될 것이 아니냐라고 이제 걱정하시는 분들도 많을 텐데, A급 프로게이머고 최고의 프로게이머를 한다면 지금 상황에서는 이 정도의 스케줄은 감당할 수 있는 능력이 돼야 합니다.
네.
네, 지금 뭐 좀 전에 이제 양 팀의 역대 상대 전적이 나왔는데요. 정규 시즌에서의 어떤 상대 전적은 3대 1로 한빛스타즈가 앞서고 있고, 두 팀은 또 그 결승전에서 두 번씩 또 맞붙었지 않습니까? 예, 에버컵 때는 SK텔레콤 T1이 이겼었고, SKY 프로리그 1라운드 때는 또 한빛팀이 이겼고요.
네.
네.
그리고 또 레퀴엠 맵에서 또 붙은 적이 있죠. 프로토스와 테란으로 최연성 선수와 박영민 선수가 붙었는데 박영민 선수가 경기 잘해주고도 결국은 패배했어요.
네. 자, 그리고 상대편에게 probe. 상대편 probe가 안쪽에 들어오지 못하게 작정하고 막고 있습니다, 임요환 선수가.
네, 바로 지금 12시, 3시 관계에서 지금 정찰을 박대만 선수가 잘 보냈는데도 불구하고 못 들어갔죠. 이거는 임요환 선수가 대처를 잘한 거고요.
네.
네.
들어가기만 했다면 저 probe로 가스러시도 할 수 있고, 예, 여러 가지 뭐 견제를 해줄 수 있을 텐데 미리, 예, 방지했습니다.
네. 박대만 선수 상대가 임요환인데 본진을 못 본다고 하면 정말 답답하고 불안할 겁니다.
더군다나 임요환 선수라면 더 할 수도 있죠.
네. 자, 어떻게든 빈틈을 찾습니다. 없어요. 자, 신경전 펼치고 있고.
예, probe를 뭐 악착같이 따라다니죠. 예, 저 probe가 또 뭐 cannon, 예, zealot cannon을 또 할 수도 있는 거고.
네.
근데 지금 현재 뭐 박대만 선수는 일단은 무난하게 평범하게 사업 dragoon을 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사이버네틱스 코어 올리고 있고. 상대편 정찰 이제 임요환 선수 갑니다. 자, 박대만 선수, 김선기 선수, 조영근 선수 이런 선수들이 한빛에 이제 주축이 돼야 됩니다.
여기서는 박정석 선수가 바로 이제 그 최연성 선수를 어떻게 하면 레퀴엠에서 프로토스 테란을 완벽하게 이길 수 있는가에 대한 뭐랄까요. 정말로 그때는 답안을 본 듯한 경기를 봤거든요. 근데 지금 이제 박대만 선수는 그런 플레이는 펼치지 않고 무난하게 처음에 이 정도면 할만하다라고 하는 one zealot one dragoon 체제입니다.
예. 일단은 뭐 초반 probe가 들어가서 가스러시까지 했으면 좋았을 텐데 일단 그건 실패를 했고요. 그 다음 프로토스가 가까운 방향에서 테란 상대로 노려볼 수 있는 수가 바로 이 입구 돌파.
네.
예, one zealot과 사업 dragoon으로 supply depot 파괴하고 들어갈 수 있으면 좋고, 그게 아니더라도 예, 탱크 one 탱크만 잡아줘도 이 프로토스가 얻는 게 큰데 그것마저도 실패하고 그냥 무난하게 흘러가면 예, 테란이 조금은 웃을 수 있는 상태가 될 수도 있습니다.
네, 지금은 계속해서 박대만 선수가 이제 기회를 만들어갈 수 있어요.
네.
지금 타이밍은요.
이거는 프로리그 때 그 경기와 흡사한 양상으로 치달아갈 수 있는 거죠. 김성규 선수와 박동욱 선수의 경기를 펼칠 때 초반에 박동욱 선수가 그렇게 몰아치고 공격하고 어떻게든 해봤는데 결국은 김성규 선수가 막아내고 그리고 나서 그냥 천천히 스무스하게 밀고 왔더니 그냥 밀려서 경기가 끝나지 않았습니까? 거기까지도 지금은 예상해 볼 수가 있는 상황이에요. 지금 여기서 제대로 피해를 못 주면은 동선이 너무나 짧기 때문에 그런 위험이 생깁니다. 프로토스 입장에서.
네, 자, one zealot과 one dragoon으로 한번.
지금 임요환 선수는 그냥 one fac 더블 command를 생각하는 건가요?
네, 박대만 선수 경기 장면 나오고 있죠. 네, 입구 뚫는데 집중하고 있습니다.
예. 일단 뭐 marine 두 개를 생산한 것은 예, 잘한 것 같고요. 탱크가 나와줘야 되고 그 탱크 컨트롤이 중요합니다, 임요환 선수.
네.
탱크는 나오긴 하겠는데 지금 siege mode를 하고 있지 않다는 게 굉장히 독특하네요.
그렇죠. 지금 박대만 선수 경기 장면으로도 좀 보였는데요. 자, dragoon이 하나 더 추가됩니다.
이거 supply depot 하나.
네. 아, 탱크 이제 막 나왔죠? 자, supply depot는 자, 붉은색입니다만 그래도 탱크와 함께 병력 뒤로 빼게 하는데요.
아, 너무 예, 확 빼는 듯한 느낌이 있는데요.
Siege mode를, 예, siege mode를 안 하네요.
네. 한 방 맞지도 않았거든요.
이제 시작했으면 사정거리 업그레이드 되는 타이밍에 계속해서 공격을 하면은 저 supply depot를 파괴하고 난입할 수 있는
starport도 지금 없고요.
One fac 더블인가요?
이거는 거의 더블 command일 가능성이 높거든요.
Two fac인가요?
자, engineering bay 짓고 있고요. 자, 이번 dragoon도 늘었고.
네, 이거 이제부터는 두 선수의 컨트롤 싸움이에요.
네.
이거 supply depot 날아갑니다.
자, 위쪽에 좋은 자리 잡으면 그 SCV, 다수 SCV가 나올 수밖에 없죠?
아, 예. 방어 잘해주네요.
네. 뚫리면 안 되고 뚫리면 진짜 유리하게 할 수 있고요. 박대만 선수. 자, 상대가 임요환이라고 하더라도 충분히.
아, 거세요. 지금 한빛스타즈의 박대만 선수는 사실 이 기회를 놓치면 경기 어려워질 수도 있기 때문에 이렇게까지 강수를 두는 겁니다.
아, 컨트롤 좋아요.
네, 거칠게 밀어붙이고 dragoon은 계속 보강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것만 막으면은 충분히 해볼 만한 거 알기 때문에 임요환 선수 이렇게까지 안전한 build로 나가는 거예요.
네, 아, 탱크 siege가 됐네요. siege 3기! 병력 뒤로 뺍니다. 박대만.
이렇게 되면 이제 더 이상은 돌파가 힘들죠. 네, 프로토스의 입장에서는요.
네, 돌파한다면 너무나 큰 걸 걸어야 돼요.
One fac,
아, starport 뒤쪽.
야, 이거 타이밍 자체가
그러면서 동시에 command center인가요?
예, 뭐 여러 가지 생각해 볼 수 있겠죠. 근래에 뭐 프로토스가 한 타이밍 느린, 한 타이밍 늦은 어떤 리버를 생각하는 거 마찬가지로 예, 임요환 선수의 테란 플레이도 그렇게 생각할 수 있는 거고요.
네.
예, 그리고 저 미사일 터렛의 위치는 뭔가 상대를 방어한다기보다는 observer가 이제 정찰해오지 않겠습니까? 그때 starport를 가리기 위한, 그러니까 저 옵저버, 저 미사일 터렛이 있기 때문에 starport를 발견할 수가 없어졌어요.
네.
그것을 가리기 위한 용도로 지금 저 정말 애매모호한 위치에 지은 거죠.
자, 임요환 선수 지금까지는 상대편의 강력한 입구들 다 막아냈고요.
예, 근데 저 미사일 터렛의 위치는 상당히 좋네요. 또 리버가 지금 박대만 선수 간다고 하더라도 예, 견제가 가능한 위치고요.
네. 네. 아, 터렛이 반응하면 아무래도 리버스는 프로토스 플레이어 좀 부담스러울 수밖에 없고요. 그러면서 박대만 선수는 이제 작전 전환 앞마당 가져갑니다. dragoon도 뒤로 빼고요.
와, 이렇게 늦은 타이밍에 dropship 올린다는 것, 이건 분명 임요환 선수에겐 하나의 승부수일 수가 있어요. 이 dropship이 막히게 되면은 확장기지 타이밍이 늦어지고, 그리고 박대만 선수 안전하게 확장하고, 정말 여러모로 그 문제점에 마주치게 되는 거죠.
아, 지금 셔틀이 날아가는 경로는 딱 걸리는 위치거든요.
네. 자,
observer로 보고 갈 생각을 안 하네요. 예.
바로 반응을 하죠. 그래서 뒤로 빼는데,
이러면은 임요환 선수 곧바로 시즈 모드 풀고 앞마당 할 생각하지 않겠습니까? 이게 팩토리 올려요. 확장할 생각이 없는 건가요?
지금 글쎄요, 뭐 여러 가지 생각해 볼 수가 있겠는데, 그러니까 dropship을 통한 그 본진 쪽의 어떤 교란 작전, 그렇게 되면 또 프로토스의 병력은 분산이 되고요. 그러면서 동시에 예, 치고 나올 수도 있는 겁니다, 테란이.
네. 전격적으로 어떻게 12시 3시 가깝거든요.
네, 지금 워낙 그 타이밍이라는 것에 대해서 예, 잘하고 있는 임요환 선수다 보니까 뭐 지금 이때 타이밍에 프로토스는 예, 확장 가져갈 테고요.
네, 테란 임요환 선수도 command center 짓고요.
와, 이거는
앞마당 멀티를 안 하죠.
그렇죠. 박대만 선수 방어만 해야죠. 방어에만 성공하면 지금 이거는 지금 프로토스의 필승입니다. 한 번만 막으면 돼요. 둘 더도 말고 둘도 셋도 아니고 한 번 dropship 오는 것만 완벽하게 막아내면 완전히 프로토스 페이스입니다.
네, 곧 앞마당도 잘 돌아가기 시작할 거거든요.
예, 지금 저 dropship은 예, 본진, 아 글쎄요, 지금 타이밍에 이미 셔틀도 나와 있고 two 탱크 drop으로 그렇게까지 큰 피해를 주긴 사실 힘들거든요.
네.
예. 주인감도도 지금 굉장히 치열하게 논의랑,
자, 저희 공격용,
아, 그러니까 예, two 탱크 drop을 예, 시도를 하면서 동시에 셔틀 견제는 레이스를 해주겠다는 건가요?
그리고 옵저버가 봤거든요.
아, 예, 정확히 봤어요. 정확히.
네, 자, 그렇다면 본질적 방어해야죠, 박대만 선수. 아, dragoon 세 기가.
봤어요.
네.
이거는 밑으로 내려간다는 얘기는 잡겠다는 의도예요.
네.
네.
내려오면.
자, 깊숙이 끌어들이는 거죠.
드랍 하라고 오히려 노리고 있는 거죠.
아, 네, vulture 하나를 먼저 내려봅니다. vulture 하나는, 이거 뭔가 아닌 것 같다.
네, 느낌이 좋지 않았을 거예요.
네, 그래서 뺐어요, 임요환 선수.
아, 이렇게 되면 이게 프로토스의 분위기가 좋거든요.
뭐 셔틀 두 개?
거기다가 이거는 완전히 임요환 선수가 섬 지역에 드랍을 했을 때 완벽하게 막아낼 수 있는 막힐 수밖에 없는 체제예요.
예.
셔틀이 둘인데 섬이 섬이 아니거든요, 더 이상.
섬멀티 자체도 지금은 좀 힘들 수 있고요.
네, 임요환 선수. 자, command center로 왼쪽으로 주력 병력들은 앞으로 나오고 있어요.
옵저버로 파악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박대만 선수 지금 타이밍이면은 한 번쯤 밀어쳐주는 게 중요해요.
예, 지금은 two 셔틀이면 zealot만 추가되면 이거 뚫습니다.
네.
그렇다고 셔틀만 가는 것도 조금 무리인 것 같은데요.
오, 근데 어느덧 dropship 3개 임요환 선수도.
dropship 대 셔틀인데요, 지금은 구도가.
네, 수송선을 3개를 뽑았어요.
재밌네요, 지금 두 선수.
박대만 선수 자신감 있게 기민하게 드랍 작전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박대만 선수 확장기지를 지금 철저히 확인해보는 게 중요해요. 테란에게 있어서 여분의 확장기지를 가져간다는 것은 역전할 수 있느냐 없느냐의 결정적 차이거든요.
근데 지금은 임요환 선수의 저 11시 쪽의 멀티는 박대만 선수가 눈치 못 챌 수도 있거든요. 예, 지금 당연히 앞마당 멀티 한다고 생각하지? 설마 저곳에 멀티를 했으리라고 판단 오판할 수도 있습니다.
네, 자, 지금도 모르겠죠?
네.
임요환 선수는 또 그걸 노린 것일 테고요.
네, 계속 그 11시, 1시와 12시 쪽의 상황을 그쪽에서 만들어내고 있거든요, 임요환이.
그리고 지금, 예.
예,
지금 상황 어느 정도 유도하고 있어요. 확장기지 발견해서 그쪽에 공격 와라. 그러면 dropship 세 대로 방어를 하면은, 예.
저기가 핵심이에요. 11시 멀티를 만약 박대만 선수가 조기에 발견하고 대처를 한다면 경기 쉽게 풀어나갈 수 있는데 아예 그냥 앞마당 멀티를 이제 가져가는구나 라 정도만 파악했다면 예, 경기 승부는 임요환 선수 쪽으로 손을 들어주는 거죠.
네,
예. 어물쩍 어물쩍 하다가는 11시 방어도 제대로 못하고 공격하면서 유닛만 잃을 수도 있는 상황이에요.
네, 이제 박대만 선수 경기 장면 한번 볼까요? 박대만 11시 쪽 완전히 까맣죠? 전혀 상대편 임요환 선수의 몰래 멀티 파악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현재 상태.
예, 그냥 자신이 할 것만 차근차근 해주고 있는데 아, 이런 게 좀 아쉬운 점이에요.
네.
지금 정도 자원이면 옵저버로 지금 테란 bullet 뿌릴 수 있거든요. 근데 그걸 지금 안 해주고 있어요.
노련한 선수, 임요환 선수 노련해요.
자, 임요환 역시 상대편은 앞마당 못 받겠습니다. 못 받습니다만 뻔하거든요, 지금.
네, 노련해요, 지금.
그러면서 뭐 자신의 앞마당도 지금 예, 가져가겠죠.
네. 자, 두 군데. 아, 11시 보십시오.
긴장하고 있는 상대를 확실하게 이기는 방법을 잘 알고 있어요.
아, 이거는 확실히 속였어요. 지금 상태로 본다면 확실히 속였습니다. 박대만 선수의 프로토스를.
계속 앞마당과 본진 쪽에 빈 곳을 찾고 있어요, 박대만 선수는.
그러다 보니까 6시 멀티를 가져가는 박대만 선수는 앞마당만 가지고 있는 테란이라고 판단하고 있기 때문에 무조건 이긴다라는 생각을 속으로 할 수 있거든요.
네. 그 여러 차례 말씀드렸습니다만 잘못된 정보는 진짜 패전으로 하는 지름길입니다.
이거 중요한데요?
자, 여기서 돌면서 박대만 상대편의 11시, 아, 여기서 왜 방향을 틉니까, 셔틀이.
예, 모르니까요.
네.
아, 그렇죠. <laughs> 모르니까 들죠. 아, 근데 계속해서 모른다면은 박대만 선수,
아, 임요환 선수가 되게 노련하게 잘해주고 있는 것이 거기에다가 신경을 분산시키고 있지 않습니까?
네. 그러면서 뒤쪽 노리면서 타격 주면은 시야가 좁아질 수밖에 없죠. 교전을 임요환 선수가 먼저 걸거든요. 상대편의 눈의 위치를 고정시키는 겁니다.
아, 물론 뭐 지금은 이제 두 선수 물량전인데, 예, 과연 똑같은 지금 멀티 상황에서 오히려 자원적인 여유는 지금 테란이 임요환 선수가 확실히 좋은 것 같고요.
어우. 네.
이런 러쉬 거리가 가까운 곳에서 저 물량을 박대만 선수가 감당할 수 있을지 지켜봐야죠.
네. 또 최연성 선수와의 경기를 대비해서 스타리그 결승전 물량이라든가 이런 여러 가지 면을 아주 좀 다각도로 준비하고 있을 거거든요, 임요환 선수가.
박정길 선수가 누구였죠? 한웅렬 선수잖아요. 굉장히 황당하게 레퀴엠에서 역전을 하는, 캐리어로 역전하는 경기를 보긴 했는데 글쎄요, 지금 상황에서는 지상군으로는 결국은 아무리 두 번, 세 번 이겨도 결국 밀려요.
예, 하이템플러죠.
네. 하이템플러 여기서 두 개나 됩니다. 여기서 좀 타격을 줘야죠. 한 방, 두 방.
예, 뭐 이런 플레이 굉장히 좋죠.
네.
근데 지금 문제는 박대만 선수가 11시 멀티를 모른 채 안심하고 있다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천천히 전진이라도 금방 도착합니다.
그렇죠. 임요환 선수가 노리는 게 바로 그거죠.
자, 가까워요. 자원 캐는데 SE 몇 개 잡힌 거 말고는 별다른 어려움이 없었습니다.
아, 전혀 몰라요. 전혀 모르고 있습니다.
캐리어를 뽑지 않고 그냥 지상군으로는 간다는 것은 결국은 뒤집히게끔 되어 있다는 뜻이에요.
이제는 임요환 선수, SK텔레콤 T1의 임요환 선수가 지금 정도 자원이면은 예, 8패까지 돌릴 수
아, 이제
네.
있거든요.
가네요.
아, 옵저버가 이제 상대편 보겠고 동시에 dropship 3개 본진에 떨어져요.
아차 싶을 겁니다.
dropship 3개 본진.
이제 뒤늦게 파악했기 때문에 이거 막는 게 급하죠.
네.
이거는 임요환 선수가 변길섭 선수를 8강에서 스타리그에서 이길 때 그거와 비슷합니다. 서로 동선이 가까우니까 지상으로도 공격을 할 수도 있는 긴장을 조성한 채로 드랍을 계속해서 하는 거예요.
네.
그러면은 더 큰 피해를 입지 않겠습니까?
아, 탱크를 잡아야 돼. zealot 탱크 붙어보지도 못하고 다 죽었고요.
아, 임요환 선수 사실 이거 잃어도 손해볼 게 없거든요.
네.
그러면서 차근차근 중앙 전진하면 되는데 문제는 이거 막느라고 11시 멀티 견제 못하죠. 동시에 조금씩 조금씩 프로토스 병력 잃고 있죠. probe도 많이 잃었고요.
네. 아, 물론 그 zealot, 일부의 zealot이 떨어지긴 했습니다만 다수의 병력을 동원하기가 어렵습니다. 본진 지금 계속, 아, 이거 또 떨어져요.
그렇죠. 완전 그 패턴이에요.
네, 아, 그런데 사이스톰, 그렇죠. 하이템플러가 있거든요. 자, 갖고 있는 유닛의 장점을 극대화해야 됩니다. 박대만 선수.
예, 하지만 중요한 건 11시 멀티를 완전히 파괴하지 못했다는 겁니다.
네.
박대만 선수 마음 급하죠. 지금 이제 뒤늦게 발견한 이상.
자, 추가 병력 계속 보내고 있습니다. 박대만 선수. 저기 밀어야 돼. 11시 밀어야 됩니다.
근데요, 정말 무서운 건요, 이번 경기에서 정말 무서운 거는 이렇게 게릴라전 펼치고 있는 가운데 임요환 선수의 중앙 병력이 내려오는 게 가장 무서운 겁니다.
네.
그렇죠. 박대만 선수 이러면서 자신의 본병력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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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가고 있어요.
네.
본병력이.
아, 그리고 dropship이 많으니까.
막히죠 결국.
네.
중앙병력 필요. 아이고, 탱크 한 방씩 넣었으면 이거 다 죽겠습니다. Dragoon.
아, 견제 실패해요.
네.
이제는 박대만 선수도 좀 중앙 싸움을 준비를 해야 됩니다.
네. 이러면 또 중앙 싸움하면 집중하면 되느냐. 임요환 선수는 그냥 본진 드랍하면 되거든요.
네. 이미 딱 자리 잡고 방어 준비를 하고 있어요.
예, 이제는 임요환 선수가 좀 결단을 내릴 것 같은데요. 조금씩 내려올 것 같은데요.
네. 자, 박대만 선수는 작정하고 여기 밀려고 하고 있습니다. 아, 그런데 레이스 때문에 이제 셔틀로 병력 실어 나르는데도 어려움이 있고요.
네, 박대만 선수는 사실 어떻게 해서든지 지금 전체적인 경기 양상은 지금 프로토스가 좀 불리한 느낌이고요.
네.
박대만 선수 입장에서 그런 불리함을 좀 극복하려면 몰랐던 여기 멀티만큼은 날려야 되는데 지금 못 날리고 있어요.
그래도 작정하고 병력을 투자하고 있는데 마음처럼 잘 안 됩니다. 임요환 선수도 방어 주면 안 되기 때문에 방어에 아끼지 않고 투자를 하고 있거든요.
네, 임요환 선수도 여기 이르면은 사실 조금 불안해지기는 하기 때문에
아, 8팩토리 이제 임요환 선수 내려오겠죠.
네.
요즘에 테란 유저들은 건물을 굉장히 좀 뭘까요? 소름 끼치게 짓는다고 했는데 굉장히 기계적으로 짓네요, 다들.
제가 보기에는 지금 박대만 선수가 캐리어를 사실 지금 준비한다는 거는 좀 타이밍이 늦은 감이 있거든요. 이제 곧 임요환 선수가 내려오기 때문에. 그렇긴 하지만 캐리어를 조합해줄 필요성이 있습니다. 사실
네. 자, 아, 올라가죠, 올라가죠.
결국은 밀려요.
이거 못 뚫습니다. 박대만 선수.
네.
이런 상황에서 어택당이라뇨!
네. 올라간다.
셔틀도 없이요.
자, 올라간다고 하더라도 앞마당까지도 못 가요.
지금 임요환 선수가 내려오는 것도 지금 못 막을 것 같았는데 오히려 자리 잡고 있는 테란을 상대로 올라가다뇨.
네, 자신의 병력을 줄여주고 있어요, 박대만 선수.
야, 네.
자, 박대만 선수 물론 임요환 선수보다 경험이 많이 없습니다만 이런 것들이 다 자산이 될 거거든요, 박대만 선수.
그렇죠. 지금에서는 안정된 센터 싸움을 하는 것이 바람직하면 지금 예.
네, 침착해야 됩니다, 박대만 선수.
예, 발업 zealot이 너무 부족해요. 더 나와야 됩니다.
홧김에 공격하면 그렇죠. 지금 또 임요환 선수 또 본진 공격하지 않습니까? 이러면서 상대가 틈을 보일 때는 곧바로 센터 싸움 나가는 거예요.
예, 이게 지금 얼마만큼 임요환 선수가 유리한지 보여주는 여유입니다.
네, 자, 그러니까 박대만 선수 전병력 돌격 앞으로 해서 연결
어떻게 보면
예, 타이밍은 제일 좋은 타이밍이긴
가거든요.
예, 근데
네.
한데
박대만 선수도 느끼는 것이 이 타이밍 놓치면 힘들다는 걸 알기 때문에 타이밍 노린 건데, 근데 막히거든요.
자, 뚫고 어디까지 가느냐가 중요합니다. 눈에 보이는 탱크만 잡는 게 아니거든요. 더 깊이 가야 돼요, 박대만 선수.
결국은 막힐 수밖에 없는 병력이에요.
예, 한빛스타즈의 박대만 선수는 사실 이 공격이 유일한데 이거 막히면 답이 없죠.
자, 중앙쪽 Dragoon은 꽤 많이 살아남았고 임요환 선수 본진 상대편의 본진 치던 병력 뺐거든요.
아, 강력한 한 방은 있네요, 박대만 선수.
네, 박대만 선수도 물량 좋습니다.
예,
계속 병력 위쪽으로 올라가고요. 임요환 선수의 앞마당에 꽤 피해가 있습니다. 박대만 선수 이 한 방은 꽤 날카로웠습니다.
예.
지금은요 박대만 선수 계속 보내야 돼요. 지금 이걸로 승부 지어야 됩니다.
저 집중력을 발휘해서 확실하게 써야죠. 쌍유성도 확실하게 쓰고 집중력을 발휘해야죠.
그리고 SK텔레콤 T1의 임요환 선수는 알거든요. 이것이 촛불이 꺼지기 직전에 그 강함이라는 걸 알아요.
네, 아, 그러면 점점 박대만 선수의 병력들 붉은색이 줄어들고 있어요.
임요환 선수도 병력이 없어요, 지금 상황.
네, 자, 병력들을 많이 썼거든요. 임요환도 위해서, 그리고 상대편의 본진 공격하기 위해서.
거기다 박대만 선수가 자원 상황이 완전 불리하느냐, 그것 때문에 뽑아낼 수 있는 거 충분히 뽑아낼 수 있어요.
네.
글쎄요, 이거 이렇게 되면 그 임요환 선수의 자원이 어떤 상황인지도 좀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임요환 선수의 앞마당은 물론 어려움이 있고 하면서 띄우죠.
Command center 띄운다는 건 프로토스의 굉장히 좋은 신호죠.
자, 물론 11시 쪽, 11시 앞마당 쪽이 있긴 합니다만.
예. 이러면서 동시에 6시 앞마당을 또 박대만 선수가 가져가면 이건 역전이 나오는 거죠.
네.
프로토스가 분위기가 좋아지는 겁니다.
자, 과연 조금만 더. 자, 여기서 마인 피해, 마인 피해. 자, 다수의 zealot 들어가면서 마인 피해를 최소화했고, 자, 본진까지 타격을 줄 수 있는 박대만 선수. 아, 그런데 임요환 선수 병력 뿜어내고 있죠.
아, 근데 그 SK텔레콤 임요환 선수의 입장에서 그 앞마당 command center를 띄운 게 가장 큰 타격인데요.
예. 굳이 띄워야 됐을까라는 의문은 들지만 아무튼 지금 상황에서는 박대만 선수 몰아쳐야 합니다. 뭐 Stargate 있는 것도 아니지 않습니까?
네. 자, 근데 병력의 보급이 충원이 약간씩 늦습니다. 본진 쪽 어디가 모아놓고 있는 것인지 아무도 잘 충원되지 않고 있어요.
예, 임요환 선수가 글쎄요, 자원을 저축을 했나요?
임요환 선수는 반대로 여기서는 안정된 방어를 이끌어내야 되고 여기서 추가되는 확장기지에 대한 견제는 확실하게 막아야 됩니다.
네. 자, 임요환 어쩔 수 없이 바리케이트를 치고 있죠. 아, 근데 dragoon 5개, 6개, 7개, 8개!
아, 병력이 너무 안 나오는데, 물론 그 11시 쪽 섬 쪽에서의 어떤 박대만 선수의 견제가 있긴 했습니다만,
계속 오고 있어요. 계속 오고 있어요. 네.
지금 사실상 병력이 생산이 안 되는 상황이 나올 수가 있나요?
네, 나 계속 밀어붙이고 있거든요.
야, 현 컨트롤 현란해요.
자, 박대만 dragoon 3개 남았습니다만 얼마 안 남았다. dragoon 단 2개!
근데
아,
임요환, 예.
결국 이 상태로 지속이 되면 사실 지금 이 타이밍은 임요환 선수가 의도했던 대로라면 중앙 쪽 병력이 조여가는 그런 타이밍이었는데 오히려 지금 방해를 받고 있고 앞마당 멀티 날아가고 프로토스의 분위기가 지금 박대만 선수 너무 좋아진
와,
이제 아직 위기는 끝나지 않았습니다.
겁니다.
야, 그 무모해 보였던 공격이 완전히 경기를 뒤집는 일격이 되는 거네요.
박임요환 선수. 이제는 다템이에요, 다템이에요. 자, comsat도. 자, comsat이 다 달려있을까요?
아, 이거 임요환 선수의 분위기 어두워지는데요.
자, 순식간에. 자, 그래도 임요환이라고 한다면, 자, 임요환의 베이스를 한번 믿어봐야 되고, 임요환 선수.
팩토리가 안 돌아가요.
자, 팀이 무너집니다. 팀이 임요환 선수.
8개의 팩토리에서 서너 개만 돌아갑니다.
네, 병력이 없기 때문에 11시 멀티 있으나 마나고요.
네. 자, 그리고, 자, 이제 본진에 아주 심장부에 계속 타격을 받고 있거든요, 임요환.
예, 그 신인다운 박대만 선수의 조금 무모해 보였지만 그 공격이 이렇게까지 먹힐 줄이야.
네, 그래도 박대만 선수도 지금 현재 있는 병력으로 더 큰 타격을 주지 않으면 자원은 계속해서 말라가요.
야, 이거 못 막겠는데요.
네, 이 병력을 승부를 합니다. 박대만 선수 6시 자원도 떨어졌고.
예, 본진 팩토리 날리면 이건 프로토스의 승리죠.
네. 자, 임요환 선수.
야, 박대만 선수 일내네요.
네. 자, 본진 싸움에서, 주력 대 주력 싸움에서 임요환 선수가 좀 불리하고요.
예, 이 경기의 어떤 의문, 임요환 선수의 왜 물량이 또 딸렸는가, 이것은 정말 그 임요환 선수의 자원 리플레이 확인 결과가 좀 열쇠가 될 것 같습니다.
네.
자, 본대 쪽.
와.
자, 조금 더 해도 팩토리 다 날려야 됩니다. 팩토리 날리게든지 아니면 다 파괴시키든지요.
아, 이거는
다 뜨게 만들었어요. 결국은 뜨게 만들었어요.
힘들어요.
팩토리 뜨게 만들었어요. 팩토리 6개 중에 하나 터졌고.
예, 모야나 섬 말고 준비하고 있는 멀티에는 뭐 자원 채취가 원활히 되는 것도 아니고요.
네. 자, 팩토리 날려도 날려도 거기서 병력 못 뽑게 싹 밀어냅니다. 박대만 선수.
아, 오늘 임요환 선수의 플레이 자체가 굉장히 좋았는데 말이죠. 그 한 번의 박대만 선수의 정말 그 강한 한 번의 공격이 통했습니다.
자, 멀티 견제 들어가고 있죠. 멀티 견제.
임요환 선수의 자원전과 물량전은 아, 역시나 물음표였던 건가요?
자, 박대만 선수 여기 11시 확실하게 끝내고 상대편 유닛 당분간 안 나옵니다. 자, 그만큼 동체 타격이죠. 11시 안 받았죠? 아, 이러면 임요환 선수 이 넓은 맵 이렇게 하면서 안전한 곳이 자신의 땅이 없어요. 취재. 와. 아, 두 눈이 붉게 충혈되도록 경기를 했던 임요환. 하지만 박대만의 끈질긴.
예, 이것이 바로 어떤 그 신의 힘이겠죠.
그렇죠, 박대만.
임요환 선수의 고개를 갸웃거리게 만든 한 방이에요.
네.